별명이 생겼대요. 런중기라고.
어우, 와우.
와.
예.
죄송합니다.
제노, 제노 리액션 좋아요. 제노.
손, 예.
제노 왜요?
인사했어 지금.
아니, 런쥔이가 굉장히 이 별명을 되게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요.
아, 느낌 있어요. 지금 송중기 느낌 있어요.
있어요, 송중기 씨 있어요.
이거 에피소드가 진짜 웃겨요.
좋아요, 좋아요.
진짜 옛날 옛날에 이제 아는 멤버랑 같이 이제 압구정 그쪽에 걸어가다가 어떤 남자분이 되게 비틀거면 약간 술 취해 보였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나가시다가 어? 갑자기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아는 사람인가 했는데 갑자기 송중기 닮으셨어요 라고 <laughs> 저한테.
아, 비틀거리는 사람이 송중기 닮으셨어요?
네, 그래서 그 말 듣고 바로 90도 인사 드리고
딱 보다가 송중기 닮으셨어요.
그때부터 런중기가 된 거구나.
네, 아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저는 <laughs> 절대 그러지 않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너무, 너무 죄송합니다.
일단 어쨌든 감사해서 하고 있는 거네요.
어차피 감사한 거네요. 그죠?
네.
너무 감사드리고.
본인은 사실 좋아해요.
그게 아니라
부담스럽지만 진짜 좋아해요.
아니, 그만큼 그런 이미지가 있다는 거잖아요.
만약에
그렇지.